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하나님의 전능하신 역사하심이 든든한 교회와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몸이 불편해서 나오지 못하고 유튜브로 듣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사모하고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또 믿음도 많이 떨어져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 이분들이 다시 믿음이 회복돼야 됩니다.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지, 왜 교회에 나와야 되는지, 우리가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말씀이지만 오늘 이 말씀을 들을 때 다시 한번 구원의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라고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 우리의 가슴속에 뜨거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신 목적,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을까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에 대한 말씀으로 꽉 차 있어요. 성부, 성자, 성령, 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그 역사가 이 모든 초점은 예수님께로 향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하신 일 가운데 대부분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하신 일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인데 이걸 예수 행전이라고 말합니다. 그 말씀을 전체로 꽉 차 있는 내용을 살펴보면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고 문제 있는 자들을 해결해 주시고 풍랑을 잔잔케 해 주시고 마음의 평강을 주시고 이런 기적의 또 주님의 사랑의 내용으로 꽉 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내 가슴속에 뜨겁게 모시고 그분의 능력을 믿기만 하면 여러분의 삶이 행복으로 가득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삶 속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깊이 다시 한번 깨우침 받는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을까? 크게 나누면 네 가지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예수님은 생명을 주기 위하여, 영생을 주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다 아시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면 영생은 어떻게 얻는 것입니까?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을 보면 함께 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을 믿을 때, 또 하나는 성령으로 거듭날 때 구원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즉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느니라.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구원을 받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즉 예배당에 다닌다고 그 말이죠. 다 천국 가는 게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뜻대로 사는 것이 무엇입니까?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 부닥쳐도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삶입니다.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데살로니가전서 십오, 십육, 아 죄송합니다. 십육, 십칠, 십팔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영생을 얻은 자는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입니까? 또 영생을 얻은 자는 어떻게 살고 있는 것입니까? 라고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자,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보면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고 참고 견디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또 빌립보 삼 장 이십 절 보면 성도의 시민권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다는 것을 알고 그 하늘을, 주님만을 바라보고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임을 믿고 사는 거예요. 요한일서 오 장 십 절을 보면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살아요. 구원받은 자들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우리에게 풍성한 삶과 넘치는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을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그래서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 말씀 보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넘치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 삭개오는 예수님 만나서 넘치는 은혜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 삭개오의 역사를 통해서 아시잖아요. 기쁨이 넘쳤어요. 예수님 만나가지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순간 기쁨이 넘쳐서 주님을 영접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육 절에 그랬죠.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주님께서 내려와라, 내게로 와 할 때 급히 내려왔어요. 주님께로 성도들이여 좀 오세요. 예배 자리로 오세요. 급히 내려왔어요. 사도 바울은 주님을 만나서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잖아요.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요, 세상에 주는 기쁨과 비교가 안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빌립보 사 장 사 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구원받은 백성은 기쁨이 넘칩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으니까 얼굴이 다 이그러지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가 넘칩니다. 삭개오는 가난한 자에게 재산의 절반을 잘라서 주겠다. 남의 거 뺏은 거 있으면 네 배나 갚아주겠다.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에 고백을 합니다. 이게 감사예요. 진정한 감사가 있는 곳에 진정한 용서가 있고 축복이 있음을 누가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말씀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때에 감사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구원받은 백성은 소망이 넘칩니다.
삭개오가 예수 만나서 구원받았잖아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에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들었어요. 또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일컬어 주었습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위로와 영원한 소망을 주신 거예요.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안에 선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주님의 날까지 이루신다고 빌립보 일 장 육 절에 우리는 확신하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은 사랑이 넘칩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팔 절입니다. 너무 사랑이 넘쳐서 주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 보면 긍지가 넘칩니다. 너무 긍지가 생겨요. 용기가 생겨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열심히 넘칩니다. 성령 충만하고 은혜 받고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고 성경은 말하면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삼 절에 보면 늘 성전에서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찬송이 넘쳤어요. 여러분, 일주일 내내 주일 예배 드리고 찬송을 한 번도 안 부르는 분들이 있어요. 찬양대원들, 찬양 인도하는 분들 찬송을 부르고 집에서 또 연습하고 너무 축복이에요 그게. 근데 평생 찬송을 안 불러. 찬송을. 기도는 조금 해요. 근데 찬송이 없어요. 여러분, 찬송은요 내 기쁨의 표현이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이고 또 기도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감격을 표현하는 게 찬송입니다. 또 은혜 받고 구원받은 자들은 칭찬이 넘쳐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오순절날 성령 받고 나니까 온 백성에게 뭘 받았어요? 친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오늘 많은 사람들로부터 친송을 받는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성령 충만하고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능력이 넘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칠 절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쉼을 얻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삶 속에 늘 용기가 넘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해라. 이렇게 담대하게 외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넘치는 축복으로 많은 기적을 베풀었는데 특별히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었어요. 요한복음 육 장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넘치는 은혜로 오병이어를 가지고, 즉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덩어리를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줘라 하고 떼어줬더니 오천 명 이상을 배부르게 먹게 하시고 열두 광주리를 남게 하셨다. 지금 여러분, 지금 너무너무 경제적으로 힘들다고 그러는데 성경에도 많이 나와요, 그런 말씀들이. 흉년이 들어서 열왕기하, 아, 죄송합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에 보면 흉년 들어 여기저기서 굶어 죽어가는 거예요. 사르밧의 한 과부 집에도 흉년이 들어 먹을 것이 다 떨어져서 떡 한쪽 반쪽 자기 반쪽 해서 만들어서 자기 반쪽 먹고 자식 반쪽 먹이고 우리 죽자, 이런 기가 막힌 상황에 자, 하나님께서 그의 가정에 축복을 주는데 떡가루 그릇에 떡가루가 기름통에 기름이 마르지 않게 하셨어요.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배고파서 허덕이고 괴로워하는데 우리 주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어요. 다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게 하셨어요. 여러분, 지금 어떤 분들은 지금 경제가 바닥이라고 그래요. 우리 사업청에요, 이제는 끝났어요, 끝났어요, 뭐 이런 분들이 막 여기저기서 호소를 하는데, 여러분 성경을 믿으십시오. 주님이 개입하시면 반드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오병이어의 기적의 특징이 뭡니까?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자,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 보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이적입니다. 이게. 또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은 세상에 미련한 것을 택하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잖아요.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기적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작은 것으로부터도 큰 일을 이루는 능력자임을 보여주고 있는 기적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자신이 내게로 오라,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터이다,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자신이 생명의 떡이심을 보여줬잖아요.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본문 가운데서 추가로 읽어준 말씀이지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주 안에서는 성도가 어떤 일도 능히 이룰 수 있음을 증거하는 기적인 거예요. 빌립보 사 장 십삼 절을 믿으십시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는 어떻게 얻어지는 것입니까? 한번 여러분 보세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찾아보자는 거예요. 한 아이의 헌신을 통해서 넘치는 은혜가 있었음을 요한복음 육 장 구 절을 통해서 알잖아요. 자기도 배고파요. 근데 예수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다 보니까 어머니가 준 그거 한 조각 자기 입으로 들어가고 싶지만 그걸 드림으로 헌신함으로 오병이어의 기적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떡을 가지시고 주님이 그 다음에 축사하셨어요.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 주님의 능력의 기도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또 떼어주라 했을 때 누가복음 구 장 십육 절에 제자들이 아, 예수님 정말 좀 맛이 가셨나요? 이게 숫자가 몇인데 이거 한 주먹 가지고 떼어주라고 하십니까? 라고 했다면 역사가 안 일어났을까요? 믿고 순종함으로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것뿐입니까? 질서를 지켰어요. 교회도요, 국가도 질서가 중요합니다. 민중들은 오십 명씩, 백 명씩 질서를 지켰어요. 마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오신 목적 세 번째가 뭘까? 예수님은 검을 주러 오셨다고 했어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말씀을 봅니다. 같이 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화평이 아니고 검을 주러 왔대요. 예수님의 그 이 선언은 마귀와 사탄과 귀신과 싸워서 이기는 선포, 선전포고의 하나고 정의의 선언입니다. 어떤 선전포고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정의와 불의에 대한 선전포고, 어두움과 빛에 대한 선전포고, 진리와 거짓에 대한 선전포고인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개인의 심령 속에 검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깊이 생각을 해야 돼요. 선한 생각과 악한 생각이 대결하는 거예요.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 우리의 심령 속에서 악과 선이 계속 싸우는 거예요.
불의와 진리가 계속 싸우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 신앙심과 불신앙이 계속 싸우는 거예요. 생명의 길과 세속적인 길에서 갈등이 막 생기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 잘 보여주고 있죠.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누구에게 한 얘기인 줄 아시죠? 그 청년이 재물이 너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한 게 아니잖아요. 근심하면서 떠나갔습니다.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성령의 검으로 우리는 선택을 잘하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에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하라는 거예요. 거기 잘 읽어보세요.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에 주님은 알곡은 곡간에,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삼 장 십 절을 기억해야 합니다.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열매 맺지 않는 나무는 찍어서 불에 던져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은 심판주로 분명히 다시 오십니다. 계시록 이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이죠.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십삼 장 이 삼십 절에 보면 곡식과 가라지를 구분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셔야 됩니다. 밭에 알곡만 있는 게 아니에요. 가라지가 함께 자라고 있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교회 안에도 알곡만 있는 게 아니라 가라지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떤 데는 막 이단들이 와가지고 교회를 뒤집어놔. 말재주가 얼마나 좋은지 중직들도 그 사람 말을 따라요. 교회가 나쁘다, 목사가 나쁘다, 아무개 장로가 나쁘다, 다 넘어가 버려요. 이 가라지가 그렇게 만든단 말이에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또 불평이 막 하늘을 찔러요. 그래서 성도들을 다 쫓아버려요. 그런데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주인이 이르되 가만둬라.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잘못한 것 뻔히 알면서도 책망을 못하는 이유는 아이고 다칠까봐, 상처받고 시험 들까봐. 그런데 추수 때에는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 절 보세요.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서, 즉 뽑아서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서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해석 안 해도 아시겠죠? 곡식은 주인의 곡간에 넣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말세에는 마귀의 역사와 성령의 역사가 항상 함께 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이걸 구분, 구분하지 못하면 큰일 나는 겁니다. 성도가 지금은 함께 있으나 추수 때는 분리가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이 절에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한 것 같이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양은 순종하는 성도를 의미합니다. 염소는 불순종, 불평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목자 되시는 예수님은 양의 목자이지 염소의 목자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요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렇게 말해요. 성도는 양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오른편과 왼편을 구분해야 된다는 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삼 절 보세요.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 지난 주간에 마태복음 이십이 장 저녁 예배 여러분에게 강해 설교하고 있죠. 거기서 말씀했죠. 십삼 절에 예복이 있는 자와 예복이 없는 자를 구분하잖아요. 그리스도의 의, 그리스도의 능력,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옷 입고 다니는 사람과 그게 없이 맹목적인 사람과 구별한다는 말을 썼어요. 그래서 임금이 뭐라겠어요? 자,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고 바깥 어두운 데에 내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예복을 준비하지 않은 자에게, 예복을 입지 않은 자에게 그렇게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의로 옷 입고 다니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이 절에 기름 있는 자와 기름이 없는 자를 구분하는 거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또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보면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늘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하고 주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시인하는 자와 그렇지 않는 자와 구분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거듭난 자와 거듭나지 못한 자를 구분한다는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 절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이익을 남긴 자와 이익을 남기지 않는 자를 구분시켜 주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 믿음의 확신 있는 신자. 신자가 뭐예요? 믿을 신 우러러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구원자 하나님을 믿고 그분만을 바라보고 사는 자. 이런 자와 그렇지 않는 불신자와 구분한다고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자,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을까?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을 함께 봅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이렇게 바울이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은 죄의 문제를 해결할 때 성령을 받게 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회개하여 죄사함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그렇게 말했어요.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고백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심령을 깨끗게 해야 한다고 잠언서 십육 장 이 절에 말씀하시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말씀을 주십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한 사람이 가져온 죄, 아담이죠. 그 다음에 다시 한 사람, 제이 아담이신 예수님이 죄를 씻어주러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나오기만 하면 모든 죄를 다 씻임을 받는다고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에 말씀을 줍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에 말씀을 줍니다. 그래서 사람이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신 겁니까? 사망에 이른다는 거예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죄를 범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누구나 다 죄인이에요. 죄 없는 자가 없어요. 로마서 삼 장 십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의 이런 죄를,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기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로 나오기만 하면 구원받고 기쁨이 넘치고 이 땅 위에서 바닥에서 정말 풍성한 축복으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이 오신 목적, 제가 여러분에게 네 가지를 말했어요. 영생, 풍성한 삶, 검, 죄를 씻기 위하여 오셨다고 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분만 믿기만 하면 구원 얻고 기적과 축복이 평생에 있어질 것이고 은혜 속에 있고 항상 우리는 이기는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감사한지, 오신 것이 감사한지, 그분만을 믿고 의지하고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께로 나오는, 그리고 믿음이 회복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